자, 어, 연립방정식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자. 자, 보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뭐냐? 이렇게 돼 있어. 어? 일 번. 미지수는 두 개지. 근데 이게 방정식이 아니야. 뭐가 없어서? 등호. 이건 그냥 다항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다항식. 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아니야. 방정식 등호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죠? 이 번. 어? 미지수 두 개로 보이지, 그지? 근데 돼요, 안 돼요? 안 돼. 뭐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요즘 아주 좋아요. 이게, 이게 없어져서 안 돼요. 하나만 남네요, 미지수가. 삼 번은 미지수 두 개는 맞다, 그지? 근데 몇 차요? 이 차, 그렇지. 좋아. 어? 사 번도 미지수는 두 개인데, 돼요, 안 돼요? 분모로 내려가 있어야 돼. 미지수가 분모로 내려가 있으면 이건 차수가 일 차, 일 차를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걸 갖다 우리는 분수식이라, 분수 방정식이에요, 이건. 분수. 따라서 안 돼요. 그 다음, 오 번. 어, 오 번은 돼요, 안 돼요? X도 살아남고 Y도 살아남는데, 그지? 정답은 오 번 이렇게 하는 거야. 됐습니까? 자, 원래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라고 그랬어요? 아니, 해가 무수히 많아요. 해가 무수히 원래는 많아요. 됐어요? 어. 자, 무수히 많은데, 자, 사백칠십삼 번 봐. 다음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아닌 것은, 그러면 순서상으로 나타냈을 때는 앞에 있는 값이 X값이야. 얘가 Y의 값이야. 그러면 X에다가 이를 대입하고 Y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고 X값, Y값을 대입해서 이 등호를, 그 등식을 만족하는 게 아닌 걸 찾아보라는 뜻이야. 자, 일 번. X에다 이 집어넣고 Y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어요. 십이 나와요? 나오네, 그지? 자, 안 나오는 거 찾아볼까? 몇 번이 안 나오냐? 어디 보자. 얼마? 삼 번이 안 나와요? 그럼 삼 번 집어넣을까? 얼마? 삼 번, 사 번. 어, 사 번 얼마? 팔 집어넣으면 얼마? 사십. 그죠? 사십. 오, 팔, 사십. 마이너스 십이를 y에다 집어넣으면 이십사네. 어? 십이 안 나오네. 그죠? 십이 안 나온다. 따라서 사 번은 얘의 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찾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어, 일 차 방정식. 얘를 만족하는, 얘를 만족하는 하나의 해가 얘래요. 이게 무슨 값이다? 무슨 값? 얘가 무슨 값? 어, 대입합시다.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Y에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이거 플러스 이에이가 나오겠네. 이렇게. 마이너스 팔이 영이 돼야 된대요. 이렇게. 이렇게 된대요. 그럼 A가 뭐가 돼야 되느냐 이런 뜻이야. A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야. 두려워하지 말고. 이에이 마이너스 십은 영, 이에이는 넘어가서 십, A는 얼마? 오. 이렇게 푸는 거야. 그래서 A 값은 오다. 이렇게 푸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보자. 자, 이제 엑스와이가 자연수일 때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그냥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풀 거예요. 야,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에는 가장 많이 쓰는 게 뭐라고 그랬어? 가감법, 그렇지. 더하고 빼는 거야. 자, 먼저 x 없앨까, y 없앨까? 뭐 없앨까? 어, 그럼 여기다가 이를 갖다 곱해야 되겠다. 그죠? 개수를 갖다 맞춰야 되니까, 절대값은. 그럼 여기는 이 엑스가 될 거고, 여기는 육 와이가 될 거야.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도 이십육 이렇게 됐네. 그러면 얘와 얘를 풀 거야, 이제. 어떻게 해야 x가 없어져요? 빼. 그러면 마이너스 오 와이가 될 거야. 여기, 여기 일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육을 뺐으니까 빼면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얼마? 십오가 되겠다. 그럼 y는 얼마예요? 삼. 어. 이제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 삼 집어넣을까? 그러면 이 엑스는 삼이 넘어가서 빼니까 팔이네. x는 얼마? 사. 즉 x는 사, y는 삼이야. 이렇게. 따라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찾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볼게요. 연립방정식의 해가 다음과 같을 때 A와 B의 값을 구해서 더해봐라 이런 뜻이야. 자, 이렇게 구할 거야. 이렇게. 자, 얘가 무슨 값이다? 얘가. 얘가 무슨 값이다? X에다가 얘를 대입할 거고 Y에다가 얘를 대입할 거야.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대입할 거야. 여기에다가 이렇게. 됐죠? 그래서 어, 그러면 X에다 집어넣으면 오 곱하기 반드시 괄호를 쳐야 돼요. 이렇게. 육 플러스 Y에다 이 집어넣었더니 이 에이는 삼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됐어요? 어, 그러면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얼마? 삼십 플러스 얼마? 이 에이는 삼 이렇게 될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될 거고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아마 마이너스 이십칠 됐네. 이렇게. 어, A는 얼마야? 얼마야? 얼마? 구 이렇게 됐네. A는 구네. A가 구야. 됐어요? 그럼 A 값이 구니까 여기다가 구를 집어넣으면 즉 얘의 해는 마이너스 삼하고 이라는 뜻이야. X는 마이너스 삼, Y가 이라는 뜻이야. 됐지? 이제 요 해를, 요 해를 요 밑에다가 집어넣어서 B 값을 이제 또 구하면 돼요. 이렇게. 자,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비. 그 다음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은 칠. 이렇게. 따라서 어, 삼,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삼 비는 넘어가서 십오가 되겠네. B는 얼마야? B는 마이너스 얼마? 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따라서 A와 B를 더해봐라. 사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됐어요?
자, 연립방정식을 푸는 기본은 이제 가감법을 가장 많이 우리가 써요. 자, 또 역시 마찬가지야. 우리가 없애는 걸 뭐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두 글자. 소거한다. 그렇지. 소거한다. 오, 소거한다. 그렇죠. X를 없앨까? Y를 없앨까? 뭐 없앨까? X 없앨까? 세면에는 뭐 없애고 싶어? 어, Y? 좋아. 그래, Y 없앱시다. 반대요. <laughs> 알았죠? 다 X로 하니까 갑자기 Y를 하고 싶어졌어. 됐지? 자, Y를 할 거야. 그러면, 어, 여기에다가는 얼마를 곱해야 돼? 위에다, 어, 삼 곱해야 되고, 밑에다가는 사를 갖다, 그렇지. <laughs> 내 맘이지 뭐. 그지? 내가 Y 없애고 싶으면 Y 없애는 거지. 뭐, 세면이 불만 있어? <laughs> 진성이 불만 있어? 다에 불만 있구나. <laughs> 자, 삼 곱해보자. 시작. 구 엑스 마이너스 얼마? 십이 와이는 삼, 팔에 이십사. 이렇게. 자, 그 다음 사 곱하자 얼마? 팔 엑스 플러스 얼마? 십이 와이가 될 거고. 그죠? 사 곱했으니까 사십사. 자, 어떻게 y가 없어져? 더해야 되겠지, 그지? 부호가 같을 때는 더해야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십칠 엑스는, 야, 이거 더했다 얼마? 육십팔. 맞아요? 어, x는 사네요. 이렇게 사. 나 x가 사 나왔어. 이 사를 갖다 굳이 여기다가 대입하지 마세요. 여기 이쪽에다가 아무데나 둘 중에 하나 쉬운 거에다 대입해 그냥. 그래서 x에다 사를 집어넣을 거야. 여기, 여기다 집어넣을까? 사? 그러면 팔 플러스 삼 와이는 십일 이렇게. 따라서 삼 와이는 넘어가서 빼니까 삼. 어? y는 얼마야? 얼마? 일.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x는 사, y는 일이다. 이렇게 푸는 거야. 됐어요? 자, 우리가 이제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 중에 이제 대입법이라는 것도 있는데, 대입법이라는 것도 있는데, 사실은 뭐, 물론, 이렇게도 돼요. 얘를 넘어가서, 얘를 넘어가서, 이렇게 바꿔놓고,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마이너스 삼. 요렇게 놓고, 얘와 가감법을 풀어도 돼요. 틀리는 거 아니야. 알았냐? 알았죠? 근데 우리가 요거는 이제 x는 또는 y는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우리가 그냥 대입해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x 대신에 얘를 갖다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대입법으로 풀어볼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겠다. 이 괄호 반드시 치고요. 오 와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와이는 얼마? 칠. 요거 푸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그럼 십 와이 됐고요. 마이너스 육 플러스 얼마? 삼 와이는 칠. 이렇게 됩니다. 어? 이렇게 하니까 십 와이, 십삼 와이 됐고요. 육이 넘어가서 플러스가 되니까 십삼 됐다. 그럼 y는 얼마? 일. 이렇게. 자, 이제 다야. 이렇게 쭉쭉 풀어도 이해가 가지. 눈에 들어오지? 그죠? 많이 늘은 거야. 자, 그럼 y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이를 집어넣어서 x값 구하면 돼요. 그럼 오 빼기 삼이니까 x는 얼마? 이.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괄호가 있는 것들이네. 괄호 풀면 되죠. 똑같은 거예요. 그냥 한 번만 풀어볼까? 자, 한번 해볼까? 자, 괄호 한번 풀어보자. 시작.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칠 와이는 마이너스 오. 만들어야, 어, 이렇게 하면 삼 엑스 여기 이제 플러스 사 와이가 되겠다. 이렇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오 하나 만들었네. 그 다음 요거 칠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될 거고요. 분배법칙 쓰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가 이 와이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삼. 그럼 마이, 어, 요건 플러스 x가 나오네. 따라서 x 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삼 됐다. 따라서 얘와 얘를 연립방정식 풀 거야. 자, x 없앨까 y 없앨까? 어, y. 진성이는 y. 그 다음, 세민이. 네. X 없앨 겁니다. 자, 내, 내 마음이 좀 불, 불, 불만 있어? 없잖아, 그지? 어, 그래서, 그럼 X 없애려면 여기다 얼마 곱해야 돼? 삼을 갖다 곱해야죠. 이게 삼이니까, 그지? 따라서 삼 엑스 플러스 얼마? 육 와이는 마이너스 삼, 삼, 오, 구. 따라서 얘와 얘를 연립하고. 어? 삼 엑스, 삼 엑스가 똑같아졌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돼? 더해야 돼? 어, 그렇지. 좋아. 얘에서 얘를 빼니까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될 거고요. 빼니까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플러스 사가 되겠다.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따라서 y가 마이너스니까 이제 둘 중에 아무 데나 집어넣으면 돼요. 어디에다 집어, 여기다 집어넣을까? 마이너스 이를. 그러면 x는 얼마가 되냐면 여기 마이너스 사가 됐네. 넘어가서 플러스 사가 되니까 얘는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렇게. 됐어요? 따라서 x는 일, y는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래요. 플러스 삼, 오 번 이렇게 되겠다. 됐죠? 자, 계수가 소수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복잡하잖아, 소수 쓰기, 그지? 정수로 바꿀 거야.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서. 자, 위에다가는 얼마를 곱할까? 십 곱하면 되겠다, 그죠? 십 바로 곱할까? 그럼 얼마? 오 엑스 플러스 얼마? 삼 와이는 사 이렇게 될 거예요. 밑에다가 얼마를 곱해? 어, 그러면 이 엑스가 될 거야. 조심해야 돼. 요거 백 곱하면 얼마예요, 여기가? 그렇죠. 십 와이가 나오는 거야. 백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 됐다, 그지? 자, X 없앨까, Y 없앨까? 세, <laughs> 세민이는? 이제 제가 이제 진성이가 Y라고 하니까 이제 X 이제 뭐 해갖고 적어도 한 명은 관리하자 뭐 이제 이런 작전을 쓰는 거지, 너희들이 지금. 자, X 없앨까, Y 없앨까? 자, 진성이는 Y, 너는? Y. Y, X. <laughs> Y 없앱시다. <laughs> 내 맘이지 뭐. 자, 이번엔 들어주는 거야. 갖고 다 그래야지. 그러면 위에다가는 얼마 곱하고? 얼마? 십. 밑에다가 삼을 갖다 곱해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개수가 맞춰지겠지. 그지? 자, 다, 아, 숫자가 커졌네. 플러스 얼마? 삼십, y는 사십 됐고. 됐어요? 됐지, 그지? 그럼 삼 곱하면 육 엑스가 될 거고, 삼십 와이가 맞춰졌고요. 삼 곱하면 마이너스 얼마? 삼십, 사십팔 이렇게 됐을 거야. 어떻게 없어져요?
빼 없어지겠다. 그러면 사십이 엑스가 될 거다, 여기는. 그지? 아니, 사십사 엑스. 사십사 엑스는 없어졌고요. 빼면 얼마? 얼마? 팔십 얼마? 팔이 되겠네. 됐어요? 이렇게. 그럼 x는 얼마? 이가 나왔다. 자, 이를 갖다 집어넣을까? x에다 이. 이렇게. 그러면 얼마? 십. 플러스 삼 와이가 사가 됐네. 얘가 넘어가서 빼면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y는 마이너스 얼마? 이다라는 걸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이렇게 암산으로 계산은 이제 할 수 있어야 이제 속도가 빨라져요. 알았지? 음. 자, 이번에는 계수가 분수인 거야. 아, 이거 분수 없앱시다, 양변에. 응? 최소 공배수만 곱하면 되잖아. 자, 위에다가는 얼마를 곱할까? 육 곱해요. 자, 여기서 조심해. 뭐를 조심해야 되냐면 육을 곱했어. 그러면 여기는 육을 곱하면 약분돼서 삼이 남을 거야. 반드시 괄호를 치세요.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이. 반드시 괄호를 치고요. 애들이 가장 많이 틀리는 게 여기다가는 안 곱한다. 그래서 틀려요. 육 곱해서 얼마? 마이너스 얼마? 십이 이렇게. 됐지? 여기부터 간단히부터 할까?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얼마? 이 와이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따라서 이건 x 플러스 오 와이는 마이너스 십이 하나 만들었네. 됐죠? 만들었어. 자, 밑에다가는 얼마 곱할까? 밑에다가는 육 곱하자. 그죠? 육. 그럼 저기도 이가 남을 거야. 반드시 괄호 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일단은 괄호를 치세요. 육은 다 없어졌어도. 여기도 조심 열여덟. 이렇게 육을 곱했습니다. 됐어? 그러면 자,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x 플러스 y는 열여덟 하니까 오 엑스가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y는 열여덟 이렇게 했어. 따라서 이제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돼요. 얘와 얘를 풀어주면 돼요. 뭐 없앨까? X 없앨까? 이번에는 그래, 우리 다, 다의 소원을 들어주자. X 없애자. 그러면 여기다가 오를 갖다 곱하면 되겠다. 그지? 오 엑스 플러스 이십오가 되겠네. 이십오 와이는 오 곱하니까 마이너스 얼마? 육십이 되겠다. 이렇게. 어떻게 없어져요? 어, 빼면 되겠네. 오, 그럼 마이너스 이십육 나온다. 마이너스 이십육 와이는 빼면 얼마야? 칠십팔 나오네요. 칠십팔. 따라서 y는 삼이네요. 마이너스 삼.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삼. 자, y값 구해졌지? 얘를 이제 둘 중에 한 군데, 한 군데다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 집어넣을까? 마이너스 삼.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오, 넘어가면 플러스 삼이 되겠다. x는 얼마? 플러스 삼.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어요? 음. 야, 계수가 순환소수로 나타냈다. 야, 우리가 순환소수는 일단 분수로 바꿔야 돼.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방법 다 기억할게요. 그지? 기억 못하면 지금 하면 되고요. 얘는 얼마야? 요거.
구분의 이죠. 구분의 이. 그지? 구분의 이야. 따라서 구분의 이엑스. 그 다음은 얼마야? 구분의 오와이가 될 거고. 그 다음 얼마? 구분의 얼마? 삼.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순환소수 바꾸는 방법. 그죠? 이렇게 아니요.
맞아.
어, 맞아. 따라서 이제 구를 다 곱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다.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삼. 이제 얘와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돼요. 이건 x 없앨까 y 없앨까? 다야 뭐 없애고 싶어? 이건 y 없애는 게 맞죠. 왜냐면 여기에다가 그냥 오만 곱하면 되니까. x를 없애려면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이 곱하고 여기에다가 삼 곱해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오 곱하면 얼마? 십오 엑스 마이너스 오와이는 오 곱하니까 삼, 오, 십오, 육십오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없어져요? 어, 십칠 엑스는 육십팔이 되겠네. x는 얼마? 사. 이렇게. 그럼 x에다가 사를 대입해서 이제 아무데나 풀면 돼. 여기다 사 집어넣을까요? 여기다가? 그럼 팔 넘어가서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은 이제 암산이 돼요. 됐어요? 자, 그 다음 보자, 이제. 자, A equal B equal C. 이러한 형태의 방정식은 이렇게 푸는 거야. 이거는 너희들 마음이에요. 자기가 편한 대로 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고 하나를 갖다 만들 거야, 방정식을. 그러면 오엑스가 저쪽으로 넘어가서 x가 될 거고요. 육와이가 마이너스 육와이 넘어가면 플러스 육와이가 되니까 플러스 y가 될 거고요. 칠은 넘어와서 이쪽으로 칠 하나 만드는 거야, 이렇게. 됐어? 그 다음 어떤 거랑 할까? 얘랑 할까? 뭐 얘랑 얘랑 해도 되고 얘랑 얘랑 하나 만들어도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 이거는. 됐어? 요거 이거 이걸로 만들자. 이걸로 만들자. 이걸로 그냥. 요거부터 먼저 전개를 해볼까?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이. 자, 사 엑스가 넘어가서 x가 될 거고요. 어, 마이너스 사 와이가 넘어가서 플러스 사 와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될 거고, 그죠? 는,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남았네, 이렇게. 됐죠? 이렇게 연립방정식 풀면 돼요. 됐어? x 없앨까, y 없앨까? 어, x 없애는 게 이건 빼면 없어지겠다, 그죠? 그래서 삼 와이는 빼면 구가 될 거고, y는 얼마? 삼. 이렇게 되는 거야. y가 삼이니까 x는 얼마? 사. 이렇게 푸는 거야. 해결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연립방정식의 해가 x가 마이너스 이, y가 삼일 때 a, b의 값을 구하고. 이거는 뭐냐면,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이, x에다가 마이너스 이, y에다가 삼을 대입해 볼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를 갖다 대입하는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 삼을 집어넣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다. 마이너스 사 에이, 어, y에다 삼 집어넣으면 플러스 삼 비는 삼. 하나 만들었네. 그 다음, 어, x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비가 나올 거고, x에다 집어넣는 거니까. 그 다음 삼, 마이너스 삼 에이가 나오겠네. 는 마이너스 십구. 이제는 얘와 얘를 풀어야 돼요. 이제는 뭐가 바뀌었어? 뭐로 바뀐 거야? A, B에 관한 연립방정식으로 바뀐 거야. 이렇게. 이해했어요? 어, A, B에 관한 연립방정식으로 풀 거야. 그러면 이거는 지금 A, B 자리가 지금, 지금 순서가 바뀌었으니까 다시 이제 여기다 정확히 써서 할 거예요. 이렇게. 플러스 삼 비는 삼. 됐죠? 그다음 마이너스 삼 에이. 자리를 맞춰야 돼. 그래야지 안 헷갈려요. 이렇게. 마이너스 십구. 자, 여기 두 개 풀 거야. 진성아 X 없앨까 Y 없앨까? X 없앨까? 아니, 아니, A 없앨까? B 없앨까? B?
A.
A? 마음을 금방 바꾸네. 세민이는 솔직히 B 없애려고 하려고 그랬지? 아니야? 야, 니네들 서로 막 텔레파시가 통해? 그래. 그래, B 없앱시다. 자, 그럼 여기다가 얼마를 곱하고요? 이 곱하고 여기다 얼마 곱해? 삼을 갖다 곱할 거야. 알았죠? 왜? 내 맘이니까. 그지? <laughs> 내, 내 맘이잖아. 따라서 이 곱하자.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될 거고요. 플러스 육 비가 될 거고요. 이 곱했더니 육 나왔다. 삼 곱할 거야. 마이너스 구 에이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육 비가 될 거고요. 삼 곱하면 마이너스 삼, 구, 이십칠, 오십칠이 되겠네요. 자, 어떻게 없어져요? B가? 어떻게 없어져? 더해야 되겠지, 그지? 그지? 마이너스 십칠 에이가 남을 거고요. 더하면 마이너스 오십일 이렇게 나오네요. 어? A는 삼이네요. A는 삼. 따라서 A에다가 삼을 집어넣을 거야. 여기다 집어넣을까? 삼. 그럼 마이너스 구네. 넘어가서 플러스 구가 되네. 그럼 마이너스 이 비가 어, 마이너스 십이 되네요. B는 얼마? B는 얼마? B는 얼마? 그런, 아우, 그냥 오죠. 그냥. 그냥. 따라서 B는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죠? 문제 볼게요. 연립방정식, 다음 연립방정식의 해가 일 차 방식 얘의 해를 만족한대요. 그럼 봐봐. 이건 지금 얘와 얘와 이 세 개의 해가 다 똑같다는 뜻이야. 이 해가 똑같다는 뜻이야. 근데 얘와 얘는 못 풀어요. A 값을 모르니까. 그지? 따라서 얘와 얘를 푸는 거야. 얘와 얘를 갖다 이 연립방정식 풀어야 돼. 이렇게. 따라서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팔하고 삼 엑스 플러스 얼마? 이 와이는 일. 요거를 연립방정식 풀어야 돼요. 세민아 X 없앨까 Y 없앨까? 어, Y. 그래. 그래 또 세민이가 없애고 싶다는데 Y 없애고 싶다 이번에는 그냥. 여기다 이 곱하고 여기다 이제 삼을 갖다 이렇게 곱할 거야. 그래서 얼마? 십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열여섯, 이, 팔에 십육, 삼, 삼은 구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삼, 일은 삼. 됐죠? 이렇게.
더하면 없어지겠네. 그지? 십구 엑스는 십구, 어? x는 얼마? 일. x가 여기다 일, 여기다 집어넣을까? 그러면 오, 오가 넘어가서 하면 삼, y는 마이너스 일 돼. 이렇게. 구했지? 그러니까 이 어찌됐건 이 세는, 이 세 방정식의 해는 얘라는 얘기야. 그러면 얘도, 얘도 역시 요 해를 만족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 해를 만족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x에다가 일, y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돼요. 일 집어넣으면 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는 삼이요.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얼마? 일. 이렇게 푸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죠? 자, 볼게요. 연립방정식. 얘에서 A를 잘못 보고 풀, 아, 안타깝죠. A를 잘못 보고 구해서 얘가 나왔대. 얘가 나왔대. 자, 그러면 얘는, 요 해는 얘를, 자, 뭐로 잘못 봤는지를 갖다 볼게요. 뭐로 잘못 봤는지를 볼게요. 뭐로 잘못 봤는지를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 육, x에다가 마이너스 사, y에다 마이너스 사 집어넣어 사에는 마이너스 이. 넘어가서 마이너스 사 에이는 마이너스 팔이네요. 어? A를 뭘로 잘못 본 거예요? 이로 잘못 본 거야, 이로. 이로 잘못 봐서 요 해가 나온 거야. 요 해가. 됐어요? 이번에는 B를 잘못 봐서, B를 잘못 봐서 얘가 나온 거야, 얘가. X만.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어봐요. 엑스와이를 뭐로 잘못 봤는지. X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 Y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십사. 어? B를 뭘로 잘못 본 거예요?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오. 어? B를 십오로 잘못 본 거예요. B를. 됐어요, 뭔 얘기지? 잘 봐요. B를. 자, 이거는 우리가 지금 푼 거는 A와 B를 무엇으로 잘못 봤는지를 구해본 거야. 알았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자, 어, A를 잘못 보고 풀어서 이렇게 됐으니까, 요, 요 해는, 얘는, 얘는 똑바로 보고 푼 해잖아. 요거는, 요 해는 맞는 거야, 일단 얘가. 됐어요? 됐지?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B값 구할 거야. 올바른 B값을 갖다 구해볼 거야. 자, B값 한번 구해볼까? 얼마? 육 비. Y에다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십사. 따라서 육 비는 얼마야? 마이너스 열여덟, B는 마이너스 삼. 자, 올바른 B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었던 거야. 됐죠? 그리고 요거, 요거. X가 마이너스 일, Y가 마이너스 일은 요 해를 올바르게 구한 해야.
그러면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까? 그럼 얼마? 마이너스 얼마? 일. 그 다음, 어, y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a는 얼마? 얼마? 일. a는 일이야. 올바른 a 값은 일이었어. 아까 전에는 무엇으로 잘못 봤는지를 갖다 다 구해본 거예요. 됐어? 뭔 얘기지? 됐지? 자, 이제, 자, a와 b 값 구했으니까 a에다가 일 집어넣고 b에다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이제 올바른 식을 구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자, 한번 구해볼까? X 플러스 a가 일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이. b에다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십사. 이건 당연히 무엇을 없애는 게 빨라요? 뭐? Y. 그렇지. 더하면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는 더하면 마이너스 얼마? 십육. y, x는 얼마? 팔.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x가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어 볼까요? 넘어가서 y는 얼마? 마이너스 얼마? 십. 요게 바로 올바른 식이 되는 거야. 올바른 값이 된 거예요. 요게. 됐습니까? 됐죠? 아까는 이제 무엇으로 잘못 봤는지도 구해줬어. 알았냐? 알았죠? <clears throat> 자, 보자. 이거는 시험에 무조건 내요. 이런 문제는. 자, 봐봐. 두 연립방정식 얘의 해가 서로 같을 때, 같을 때, A, B의 값을 구해보라. 근데 이거는 있잖아. A하고 B 값을 모르니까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 못 풀어요. 얘도 못 풀어요. B 값을 모르니까. 근데 어차피 얘네들의 해는 다 똑같다라고 했으니까 얘와 얘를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X, Y 값 구한 다음에 A, B 값을 구하는 거야. 됐어? 자, 한번 해볼 거야. 자, 삼 엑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자, 내 생각을 다 맞추길 바란다. 자, 다혜야, X 없앨까, Y 없앨까? X. 자, 세명이는 Y. 진성이는 Y. 아, 우리, 니는, 아, 진짜, 다혜를 진짜 외톨이를 만드네. 다혜의 희망대로 X를 없애보겠습니다. 삼을 갖다 곱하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오. 자, 빼면 없어지겠다. 그죠? 빼면. 그지? 빼면 칠 와이가 남네. 칠 와이는 이십일 남네요. 빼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런 것들. 그래서 y는 삼이야. y는 삼. y가 삼이야. 어, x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따라서 이 네 개의 연립방정식에는 x는 이, y는 삼이었던 거야. 그럼 이때 이제 집어서 a 값부터 구하는 거야. 마이너스 이 집어넣자. 마이너스 이 에이, y에다 삼, 삼, 어, 삼 집어넣자. 마이너스 칠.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이 될 거고요. a는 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b 구하자. 여기다가 대입해서 어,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사.
b는 삼, 삼 비는 마이너스 일. 따라서 삼 비는 넘어가서 플러스 삼이 되니까 b는 얼마? 일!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죠? 어, 오늘 좀 음, 많은 양을 나왔는데 충분히 나는 너희들을 믿습니다. 됐죠? 질문 있어요?